안녕하세요, 스타일미 시청자 여러분. 네, 여러분들은 어, 스킨케어 중에 어떤 게 가장 먼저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제 생각에는 어, 가장 기본은 클렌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왠지 뭐 클렌저를 고를 때는 더더욱 깐깐하게 고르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오감을 다 만족시킨 네, 그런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켰습니다. 네, 바로 이 아이템인데요. 뷰티호텔의 바이오 내추럴 솝입니다. 이 클렌징 오일은 코코넛 야자 오일, 그리고 마카다미아 씨 오일 등등 무려 열세 가지의 순수 천연의 식물성 오일을 베이스로 해서 화학성 계면활성제가 뭐 전혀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합니다. 그 화학성 계면활성제가 얼마나 안 좋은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? 환경에도 피부에도 썩 좋지 않은데 화학성 계면활성제는 절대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하니까 뭐 더더욱 신뢰가 가고 안심하고 네, 그렇게 쓰게 된 것 같습니다. 우선 나머지는 뭐 제가 클렌징을 하고 나서 말씀을 드릴게요. 메이크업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세안법이 좀 다르잖아요. 저는 오늘 어, 메이크업을 한 상태라 어, 메이크업 했을 때 세안법으로 보여드릴게요. 오일을 좀 많이 발라요. <laughs> 약간 많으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손에 하고. 어, 개운해. 근데 벌써 개운해. 저는 특히 피지존 있잖아요. T존 하고 턱을 좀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해요. 이 눈, 눈썹 있는 부분들에서 좀 예전에 한번 그 <laughs> 이러고 얘기를 하네. 확 염증성이 퍼진 적이 있어가지고 이쪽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. 그리고 턱. 요즘에 또 마스크 때문에 이 턱 주변이 굉장히 신경 쓰여요. 그리고 블랙헤드 좀, 그리고 여기 라인 살짝 있는 거 여기. 아, 이런 표정 지으면 또 약간 그래. 아, 이래 세안하는 방송이 참 어려워요, 여러분. 자, 됐습니다. 자, 이후에 아이고, 깨끗한 미온수로 하고 한 번 더 롤링 해주셔야 돼요, 여러분. 피부과에서 이렇게 해주던데. 이렇게 확인 한번. 와, 너무 좋다. 어, 진짜 좋은데요? 어, 원래는 오일로 클렌징 하고 나면 다시 이 차 세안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야 뭐 메이크업이 좀 깔끔히 지워지잖아요. 근데 어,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닦으면서도 그 메이크업이 안 남은 느낌이 명확하게 제가 알 수가 있을 정도로 나요. 피부 자극이 심할 것 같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게 천연 오일 베이스라 저자극 클렌징이 가능해서 오히려 피부를 좀 보호해주면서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고요. 또 사해소금 성분의 미네랄이 또 삼투압 작용을 해줘가지고 모공 속 피지와 각질 케어에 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따로 이 차 세안이 정말 필요가 없겠죠. 보시면 각질 케어가 돼서 그런지 뭐 피부톤이 좀 <laughs> 좀 맑아 보이지 않나요? 네. 게다가 클렌징 제품은 또 잘 안 맞는 경우들이 있어서 보통 세안 후에는 속건조 때문에 피부가 막 빡빡하고 당겨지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뭐 다들 여러 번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만큼 나에게 딱 맞는 제품을 찾기가 참 어려운데요. 다행히 이 아이템은요, 이백여 곳이 넘는 피부관리샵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세안 후에도 산뜻하고 촉촉하게 네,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물론 비싸고 좋은 스킨케어 제품들도 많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클렌징을 이 아이로 쓰시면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. 그럼 우린 조금 있다가 스튜디오에서 만나요. 안녕. 하하, 아이고 참 민망합니다.
아, 네, 잘 봤습니다. <laughs>
예.
네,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은 사실 신경 써서 고르고 굉장히 비싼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클렌징 제품은 좀 아무거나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네.
맞아요. 이게 약간 색조는 또 고급스러운 거 막 골라서 사시는 분도 있는데 클렌징이 제일 중요한데 약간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
음, 음,
맞아요. 저도 이제 스타일미를 통해서 또 클렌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이제 알게 됐는데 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긴 해요.
음.
그러니까요.
네.
이 오일 베이스라고 하면은 특유의 그 찝찝한 느낌 때문에 보통은 이제 폼 클렌징까지 두 번에 걸쳐서 이 차 세안을 하는데 이 내추럴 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 차 세안이 필요 없다고 하니까 그게 되게 전 좀 놀랐어요.
어, 진짜요.
음.
게다가 사해소금의 이 풍부한 미네랄로 삼투압 작용이 돼서 피지랑 또 각질 케어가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.
어. 어, 진짜 좋네요.
맞아요. 이게 지금 뭐 다들 뭐 제 이 꿀템에 아주 뭐 반하신 것 같은데,
음, 아, 이거 신기해요.
아, 진짜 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, 진짜 진미스, 진미스.
오.
여러분들도 진짜 진미 거 한번 쓰셔보세요.
진.
네. 아주 좋습니다.